오늘의 사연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지금 공인중개사로 일하고 있는 사람이에요. 이 이야기는 십 년도 더 된 이야기인 것 같은데요. 저는 대학을 포기하고 취업을 선택했고 첫 취업으로 공인중개사 사무실에서 보조로 일할 때의 이야기입니다. 집세가 한참 솟아오를 때 모든 공인중개사 사무실이 힘드셨을 거예요. 전세도 나오지 않고 월세는 너무 비싸서 사람들이 집을 구하기 힘들어했을 때였어요. 저희 사무실이 있는 동네의 다른 공인중개사 사무실은 파리가 날릴 때, 저희 사무실은 항상 북적북적 바쁘고 찾아오는 손님들이 굉장히 많았습니다. 이유는 그녀 때문이었는데요. 그녀는 이름은 영희입니다. 보통 공인중개사 사무실에 집을 보러 오시는 분이라면 집 구하러 왔다고 하실 텐데, 오시는 손님들마다 콕 집어 그녀와 함께 집을 보겠다고 하며 오시는 손님들은 전부 어디서 무슨 소문이라도 듣고 온 듯 영희만 찾았어요. 심지어는 손님이 오셨을 때 영희가 자리를 비웠을 때면 다른 중개사가 사무실에 많은데도 불구하고 다시 오겠다며 돌아가시곤 했죠. 더욱 이상한 것은 영희를 찾아오는 모든 손님들은 여성 손님은 단 한 분도 계시지 않았고 모든 손님이 남자 손님이었다는 것이었어요. 그렇게 인기가 좋은 영희는 주변 공인중개사 사무실들에서 소문이 좋지 못한 중개사였어요. 겉보기에도 예쁘장한 얼굴에 쭉쭉 빵빵 멋진 몸매를 가졌기에 사람들의 시기 질투가 섞인 소문이었죠. 그녀는 공인중개사들이 힘들 때 본인의 예쁜 얼굴과 좋은 몸매를 내세워 조건을 걸고 계약을 성공시켰어요. 그녀는 손님을 모시고 집을 보여드리러 나가면 세 시간은 기본으로 사무실에 들어오지 않았어요. 그리고 몇 시간 뒤 사무실에 들어오면 계약이 성사되어 있었죠. 말을 얼마나 잘하면 모든 계약이 다 성사되는지 모두가 부러워하고 모두가 신기해할 일이었어요. 그녀의 진짜 속내를 알기 전까지는요. 왜 이렇게 남자 손님들이 영희만을 고집하고 그녀는 모든 계약을 성사시킬 수 있는지 저는 알고 있었거든요. 저는 사무실의 보조를 도울 뿐 현장을 같이 나가본 적은 한 번도 없어요. 그런데 어떻게 알게 되었는지 궁금하시죠? 어느 날 점심시간에 점심을 먹고 사무실에는 기다리는 손님들이 계셔서 저는 몸이 좋지 않아 차에서 잠깐 누워 있었어요. 그런데 밖에서 한 남자가 통화를 하는 소리가 들리는 거예요. 숨 막힐까봐 창문을 조금 열어놓은 틈새로 남자의 목소리가 들려왔어요. 누군가와 통화를 하는 그 남자는 주변의 눈치를 보면서 통화를 하는 거예요. 그분은 나름 작은 목소리로 이야기하신다고 하시는 것이었지만 저에게는 굉장히 큰 소리로 잘 들렸어요.
그 남자분이 하는 말씀은 바로 저희 중개사무소에 그녀 중개사와 계약을 하면 계약을 하는 집에서 뜨거운 시간을 보낼 수 있다는 것이에요. 저는 그 통화 내용을 듣고 무슨 말 같지도 않은 소리인가 하였는데 가만히 생각해보니 남자 손님이 줄 서는 이유, 나가면 함흥차사인 이유, 들어오면 한 번도 실패한 적 없는 계약이 딱 떠올랐어요. 그 통화를 들은 뒤 저는 사무실 근처에 집을 보러 오신 분의 방 소개를 갈 때 몰래 따라가 봐야겠다는 생각을 하고 있었어요. 그러던 어느 날 사무실 근처에서 집을 구하신다는 손님이 오셨고 손님은 역시나 영희를 찾았고 그녀와 손님이 나가는 것을 보고 뒤따라갔습니다. 제가 뒤따라가는 줄은 꿈에도 모르시고 그녀는 손님에게 너무나도 다정하게 하며 있는 끼없는 끼를 다 부리고 있더라고요. 영희는 집을 소개하는 건지 아님 소개팅을 나간 건가 싶을 정도로 굉장히 즐거워 보이는 현장이었어요. 남성 손님은 영희의 말재주와 끼에 그 집을 계약하신다고 하셨고 그럼 계약서를 작성하기 위해 바로 사무실로 돌아가야 하니 저는 몰래 따라온 것을 들키지 않기 위해 몸을 숨기려 계단 위로 올라가려고 하는데 남성과 그녀가 나오는 소리가 들리지 않고 말소리도 들리지 않는 거예요. 왜 안 나오는 거지 싶어 다시 계단을 조심스럽게 내려가 살짝 열린 문틈 사이로 빼꼼 쳐다보았더니 그 안에서는 저번에 어떤 남성분이 통화했던 그 내용의 그 행위가 이루어지고 있었어요. 옵션으로 설치되어 있는 아일랜드 식탁 위에서 영희와 남성 손님은 중개사와 손님의 사이가 아닌 연인 사이인 것처럼 굉장히 행복해 보였어요. 그 행복해하는 모습을 보며 저는 충격을 받았죠. 어떻게 저럴 수가 있나, 저렇게 해서라도 계약을 해야 하나 싶은 생각이었어요. 그녀는 아일랜드 식탁 위에서 자기 집인 듯 편안하게 손님과의 뜨거운 시간을 보내기 시작했어요. 제가 밖에서 보고 있는 줄을 상상도 못했을 거예요. 문이 조금 열려 있을 것이라는 것은 더더욱 생각을 못하셨을 거예요. 그녀와 남성 손님은 진한 입맞춤으로 시작해 열린 문틈으로 열정적인 사랑을 하면서 뜨거운 시간을 보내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었어요. 그녀는 남성 손님의 눈이 뒤집힐 정도로 남자에게 열심히 하였고 직관하고 있는 제가 마음이 동요될 정도로 둘은 뜨거운 시간을 보내고 있었어요. 집 결정은 이렇게 빨리 끝이 나는데 이 뜨거운 시간으로 인해 손님과 나가면 함흥차사가 되었던 거였어요. 소문을 들을 때도 충격이었지만 실제로 보니 더욱더 충격적인 현장이었어요.
이런 소문이 많은 사람들의 입을 타고 타고 퍼져 그녀의 인기는 치솟았고 많은 남자들이 찾아왔던 것이었어요. 그런데 그것도 얼굴이 예쁘고 몸매가 좋으니 가능한 것이겠죠. 이런 소문을 듣고 사람들이 영희만 찾는다는 걸 주변 공인중개사 사무실 사람들은 알지 못했었어요. 그런데 동네에서 소문이 퍼지는 것은 정말 시간 문제죠. 누구 한 명이 술 먹고 말실수라도 하면 그 소문은 말에 말이 더해지고 더해져 엄청난 소문이 되어버리곤 하죠. 아니나 다를까 다른 공인중개사 사무실에서 그녀의 소문을 듣게 되었고 영희는 주변 사람들에게 엄청난 몰매를 맞게 되었어요. 주변의 손가락질과 몰매를 이기지 못하고 그녀는 일을 그만두었고 소문을 피해 아예 타 지역으로 옮겨갔어요. 저는 그녀와 나쁘지 않은 관계로 지냈기 때문에 그녀가 타 지역으로 가고 나서도 연락을 주고받았어요. 그녀가 간 지역은 제 친구가 있는 지역이어서 친구에게 혹시나 싶어 물어보았어요. 그런데 역시나 그녀는 그 지역에서도 같은 방법으로 중개를 하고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곳에서는 소문이 크게 나지 않아서 다행히 일을 잘하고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런데 일을 잘하고 있다고 들은 지 몇 달 지나지 않은 어느 날이었어요. 사람이 꼬리가 길면 언젠간 밟히듯 그곳에서도 영희의 실체가 밝혀졌고 그녀는 결국 또 한 번의 몰매를 맞고 중개사 일을 그만두게 되었다고 합니다. 제가 몰래 따라가 목격했던 그 현장이 그녀에게는 매일 있었던 일이라니 힘들게 공인중개사 자격을 취득하고 결국 얼굴과 몸을 이용해 일을 하였다니 방법이 그것뿐이었을까 싶은 아쉬움이 남네요. 저도 지금 중개사 일을 하고 있지만 그때를 생각해보면 참 그녀는 대단하고 대담한 사람이었던 것 같네요. 오늘의 사연 여기까지입니다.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